게양돼 있는 국기를
지난 이월 이십오일 대통령 이취임식이 있던 날, 노무현 전 대통령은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자, 또 다시 봅시다. 수고들 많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퇴임 후 고향으로 돌아간 첫 번째 대통령, 사람들은 그 선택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사하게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박수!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꼭 백 일이 지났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과 봉하마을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김해에서도 한참을 달려 도착한 한적한 시골 마을. 사십여 가구 백이십여 명의 주민이 전부인 이곳이, 어, 보세요. 지난 주말 수백 대의 차량, 수천 명의 사람들로 붐볐는데요.
관광지가 돼버렸네요.
예, 고유가 시대에 장거리 운행 마다않고 달려온 사람들.
저는 울산에서요. 충주에, 충주.
광주에서 왔어요.
울산, 충주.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입니다.
강서구, 가양동, 어디서?
미국 피닉스 아리조나.
어우, 미국에서도 오셨어요. 이분들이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관광지 대신에 이 소박한 마을을 찾은 데는 다 이유가 있지요.
대통령 임기 마치시고 고향에 오신 분은 처음이잖아요.
<laughs> 고향 와서 사니까 더 좋, 좋죠. 어, 보기도 좋고 사람들도 이제 그런 의미로서 많이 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한 명, 두 명 찾는 사람이 늘어 이제는 명실공히 국민 관광지로 자리 잡게 됐다는 봉하마을. 그중 빼놓을 수 없는 관광 코스, 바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생가죠. 큰맘 먹고 총출동한 대가족도, 오랜만에 외출 나온 부녀회원들도 단체 사진은 찰칵 필수겠죠? 그때 마을 할아버지께서 긴히 보여주실 것이 있다며 제작진은 어디론가 안냈는데요. 대체 이 낡은 집의 정체
근데 이 집은
이거는 우리가 고쳐가지고
뭘까요?
아, 그러니까 그 역, 예.
대통령이 중학교는 여기서 다녔다. 나기는 저 나가지고 여기서 살았다. 이 요트에 여기.
아직 관광객들에겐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다는 집. 가끔씩 노무현 전 대통령이 찾는 추억의 공간이라네요.
할아버님 어릴 때 노무현 대통령도 보시고 지금 커서도 많이 보시는데 좀 어떠세요?
음, 개구쟁입니다.
네? <laughs>
<laughs>
대통령에게 개구쟁이요?
지금은요?
아직도 개구쟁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 농담 잘하고 뭐 싱글싱글하고 그러면.
네. 음, 음.
하루 몇 차례 약속한 시간이 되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집 앞은 시민 노무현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로 저렇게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웬만한 스타 부럽지 않으시겠는데요?
예. 잠시 후 주인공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소박함이 묻어나는 시골 할아버지가 다 된 듯 보이죠? 자신을 보기 위해 먼 길을 달려 찾아온 관광객들을 향해 어, 노무현 전 대통령 아주 정중하게 인사를 올립니다. 예. 쑥스러운 웃음을 지어보기도 하는데요. 아우, 예. 쑥스러워요. <laughs>
더우시죠? 예. 미안합니다. 제가 자주 나오면 이렇게 많이 모이지 않는데 오늘 오전에 뭐 일이 좀 있어 못 나왔더니 많이 모였네.
그때 누군가 외칩니다. 사진이 잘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진 찍을 때는 햇빛을 보고 찍어야 되니까 모자 벗으라고 하는데 그 모자도 벗고 그 새까맣게 변했어요 이제. 네. 근데 전 지금 아무것도 밥도 못 드리고 차도 차는 물론이고 악수도 안 돼요 해보니까.
기름값 좀 달라는 짓궂은 요청에는 노무현 전 대통령도 뾰족한 답이 없는 모양입니다.
퇴임 후 백 일이 되셨는데 지금 소감은 어떠세요, 완전? 퇴임 후 백 일이 거의 다 가까워지는데.
그 뭘 마치면 나와서 사색하고 자료도 좀 정리하고 그래서 이제 글 쓸 준비를 좀 해보려고 생각했었는데 나무 심고 꽃 심고 하루 종일 손님 만나고 다니는 거죠. 백 일이라고 뭐 하나도 정리하고 된 건 없고 와서 어수선하게 그냥 하고 있어요.
거의 매일같이 낱자를 들고 뒷산의 잡목을 정리하는 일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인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그 광경을 담아내느라 <clears throat> 카메라가 아주 <clears throat> 바쁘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요, 또 자연스럽게 포즈를 취해주기도 하는데요. 예.
좀 어색하시네요, 좀.
예.
뻣뻣하시고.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겠지요.
어떠세요, 이렇게? 이렇게 일하시는.
예, 참, 나도 촌놈인데, 참, 촌사람 뭐, 그 하는 그거 같네.
대통령 서민적으로 다시 돌아오니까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그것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신기한 게 그러니까 보통 하시던 분이고 방송에만 나오시던 분인데 음. 와가지고 가까이 집 사는 것도 보고 또 운도 좀 한번 뵐 수도 있, 있을 것 같고 해가지고 음. 신기하고 <laughs> 재밌네요.
지난 백 일 동안 봉하마을을 다녀간 사람들은 하루 평균 사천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아이고.
오시기 전하고 후하고는 관광객이 많아, 많아지셨다는 거, 그게 좀 달라진 점입니다. 일요일 날 이만 명까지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 일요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최근엔 봉하마을 관광이 그런데 악덕 상술에 이용되기도 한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가짜 초청장을 만들어가지고 오천 원 아니면은 만 원만 주면은 봉화로 올 수 있다. 꼭 대통령께서 초대하신 것처럼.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곳에 들러서 약을 파신다든가 <laughs> 그런 데 모시고 가는 것 같더라고요, 어르신들을.
음. 예, 그러니까 그냥 가세요. 예.
아이고.
어느덧 관광지의 면모를 조금씩 갖춰가고 있는 봉하마을. 지난 백 일은 마을 사람들의 삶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평생 농산일밖에 모르고 살던 주민들은 이제 손수 생산한 농작물로 투잡까지 하게 됐습니다.
아하하하.
큼지막하게 잘 익은 옥수수는 관광객들에게 가장 인기가 좋은데요.
방금 나온 거 먹으면 맛있죠, 저거.
옥수수 팔고, 요게 또 요거 또 아이스크림도 팔고, 고구마 튀김이 팔고, 음료수 팔고.
예. 예. 예.
예.
음, 어.
그래.
작은 구멍가게가 느끼셨.
그럼 뭐 좀 가게에 많이 보탬이 되시겠네요, 예전보다.
그렇죠. 예.
예전에 농사만 지시다가 또 이렇게 부업도 하시니까 어떠세요?
조금만 사기가 조금 술지.
어.
예, 돈을 조금 이제 이래 버리지.
관광객이 몰리는 주말이면 마을 전체가 즐거운 비명을 지른다는 봉하마을. 백 일이라는 시간은 이렇게 조용한 마을을 수만 명이 찾는 관광지로 대통령을 소박한 이웃 할아버지로 바꿔놓았습니다. 예.
네, 참 밀짚 모자가 잘 어울리시는데요.
어울리죠. 예.
네, 아유, 봉하마을이 아주 특수가 이렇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대통령 할 때는 시간이 좀 어떻게 지나갔습니까? 여쭤봤었을 때는 시간이 참 느리게 지나갔습니다. 이랬는데 요즘은 하루 이 이십사 시간이 정말 후딱 빠르게 지나간다고 합니다.
어, 네.
그만큼, 아, 바쁘기도 하고 국민들과 이제 얘기 나누면서 만나는 시간이, 아, 귀하고 소중한 거겠죠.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요즘은 또 오리농법을 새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리 실장님으로 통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네.
예.
그래요. 친환경 마을로 한 번 더 다시 태어날 것 같네요.
네.
봉하마을이.
그렇습니다.
잘 봤습니다.